뭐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된다고 이제 질문을 했고요. 예, 여기 해석 뭐 같이 보셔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자, when the environment involves human interest, it must necessarily, 아, 지금 빈칸 채우는 거죠. 자, when the environment involves human interest, it must necessarily be understood in relation to humans and not an example. 뭐 저거 몰라. 자, 환경이 인간의 어떤 interest, 흥미와 이해 관계를 수반할 때에는, 그냥 인간이랑 지금 엮여 있을 때는 그건 반드시 이해가 되어줘야 된다. In relation to 뭐뭐와 관련지어서, 인간과 관련지어서. 그리고 뭐가 아니라 independent objects, 그죠? 어떤 독립적인 사물의 집합체로서가 아니라 반드시 인간과 관련지어서 이해가 되어줘야만 한다. 이게 주제죠. 아, 그러니까 환경이 인간이랑 상관이 없으면 그냥 뭐 나무, 꽃, 동물 이런 식으로 그냥 각각 나무는 나무대로 잘 살고 꽃은 꽃대로 잘 피고 동물은 동물대로 잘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인간의 어떤 interest와 관련이 되어 지어 버리면, <clears throat> interest가 이윤이란 뜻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흥미나 이득이나 이윤이나 이해관계 이런 것들이랑 엮이면 반드시 인간과 연결이 되어서 이해가 되어져야 되는구나. 이 환경이라는 게. 아, 뭔 소리예요? 알겠어. 좀 더 봐봐. 자, 우리는 이제 support를 찾을 수가 있는데 이제 어떤 지지하는 그 의견을 찾을 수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 윗문장에 대해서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이 사람들의 이 연구에서 찾을 수가 있는 거지. 이 사람들. 그냥 좋은 전문가들이겠죠. 똑똑한 <laughs> 전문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사회심리학자, 이 사람들 같은 사회심리학자의 work, 작품, 우리 보통 이제 work는 작품, 여기서는 이제 뭐 저서 뭐 이런 거, 연구물 이렇게 되겠죠. 이 연구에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다. 자, 이 사람은 이제 마음속에 그런데 envisioned a social world, 어떤 사회적 세계를 예, 마음속에 그렸는데 자, 상상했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이 세계는 어떤 세계냐면 composed of vectors of force, 어떤 힘의 이 추진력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 힘은 participant와 things and conditions, 어떤 사물과 환경 사이에 어떤 추진력으로 구성된, 그러니까 참가자, 사물, 환경 얘네가 서로 어떤 힘을 추진력을, 그러니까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어떤 그런 힘이 있는 그런 걸로 구성이 된 어떤 이 social world를 이 사람이 이제 생각을 한 거야. 그런데 그 social world라는 건 그런데 거기에서 얘네가 이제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는 방금도 얘기했지만 이 vectors of force라는 거는 얘와 얘와 얘, 얘와 그러니까 얘와 얘, 얘와 얘, 얘와 얘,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는 이런 그 힘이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그런 힘으로 구성된 어떤 social world를 이 사람이 이제 생각을 했다라는 거지. 이해되죠, 여기까지는? 네.
그러니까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는 건 뭐냐면은 영향을 끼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얘가 뭔 행동을 하면 얘네가 바뀌고, 얘가 뭔 행동을 하면 얘네가 바뀌고, 얘가 뭔 행동을 하면 얘네가 바뀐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 얘네가 뭔 행동을 하면 얘네가 바뀐다. 행동을 해서 바뀐다. 행동을 해서 바뀐다가 벡터라는 거야. 행동을 하는 게 힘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벡터가 invite, 초대해, 초대한다라는 건 뭐야? 그걸 끌어온다는 거죠. 데려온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초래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힘이라는 건 초래하는데 특정한 행동을 초래를 해. 그래서 이것은 이 사람이 그들을 어, 아, 그것들을 그 행동들을 이제 부르게 되는 원인이 되는데 뭐에 의해서? 뭘로? 이 단어로. 근데 이 단어가 이제 독일 용어인데 이 단어로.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거 볼 필요가 없는 거지. 우리 독일어 모르니까. 그지? 알 필요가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거는 이 사람이 그것들을 요 말로 부르게 만들었다. 지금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 말이 뭐냐? English as invitational qualities. 어떤 초래하는 특성. 초대하는 특성? 아, 이게 뭐야? 자, 오케이. 자, 초래하는 특성이라는 말로 이제 부르도록 했다라는 거죠. 이때 them은 지금 behavior, particular 특정한 behavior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특정한 behavior를 우리는 이제 invitational qualities라고 이제 부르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얘가 그러니까 이 vectors of force 요거를 요렇게 불렀다. 지금 이 얘기야. 아유, 그걸 이따구로 써놨어. 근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얘가 어떤 이 사람 인간이, 그러니까 participant는 이제 사람이죠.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환경이 바뀌는 거야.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여기서 이제 예시가 나오는데, 아, 여기까지 하고 갑시다. 에이. 아닌가? 이걸 하고 가는 게 좋으려나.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좀 여기 깨진 유리창 효과를 써놨는데 깨진 유리창 효과라는 거는 뭐냐면 어떤 그 건물에 유리창 하나가 깨져 있어. 근데 그 깨진 유리창을 그대로 냅두면 다른 유리창도 계속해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깬다라는 의미, 깬다라는 그 법칙이거든. 사회학 용어인데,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건물에 유리창을 누가 깼어. 근데 그 유리창 깨진 거를 즉각 수리해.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그 또 유리창을 깨지 않아. 그렇잖아. 근데 그 깨진 유리를 방치를 하게 되면 또 다른 사람이 다른 유리창을 또 깨. 그러면 또 깨고 또 깨고 또 깨고 그러면 결국에는 그 건물은 폐허가 된다는 거지. 유리창이 남아나질 않는다는 거야. 그건 뭐냐면은 환경이 인간의 행동을 초래한 거거든. 이해하니? 먼저 인간이 환경을 부셨어. 그지? 근데 그 부순 환경을 그대로 냅뒀더니 그 부순 환경이 인간의 행동을 초래했다라는 거야. 이해하니? 이게 깨진 유리창 효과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슬럼가, 그러니까 못 사는 동네, 그러니까 아주 지금 못 사는 정도가 아니라 막 진짜 미국 같은 데 가면 막 마약하고 막 사람들 막 진짜 막 쓰레기 막 널려 있고 막 난리도 아닌 그런 데들이 결국에는 환경의 문제만은 아니고 거기에 이제 인간이 그렇게 환경을 만들었고 그 환경이 다시 인간에게 또 영향을 끼치고, 왜냐면 환경 자체가 더러우니까 또 사람도 더럽게 살고 막 이런 것들을 지금 하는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그거를 개념을 좀 잡고 보면은 좀 더 편할 겁니다. 네, 지금 여기까지 얘기했죠. 네, 그래서 네, more recently, 그래서 더 최근에는 the perceptual 이 사람, 이 지각 심리학자 이 사람이 연구를 했는데 방식을 연구했는데 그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면 디자인과 외관, 즉 environmental configuration objects, 환경적인 구성과 어떤 사물의 이런 배치들의 그 외관이, 디자인과 외관이 북돋는 거야. 이 particular response를 특정한 반응을 막 일어나도록 북돋는 거지. 어디에서? In human behavior. 아까 말했지. 깨진 유리창을 그대로 방치했더니 사람들이 또 다른 유리창을 깬다라는 특정한 반응을 이끌어낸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는 이러한 연결을 affordances라고 불렀다라는 거거든. affordance라는 건 뭐야? 유도성이거든. For behavior. 그러한 행동에 대한 유도성이라고 이제 이 사람은 막 불렀는데 그런데 그것은 명확하게 영향을 받았다. 이 사람의 용어와 그의 관찰과 닮은 것에서. 여기 뒤에는 필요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affordance라는 거, 유도성이라는 거는 방금 내가 얘기했듯이 그 깨진 유리창 효과처럼 인간의 행동을 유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깨진 유리창이 그냥 혼자서 거기서 그냥 독립적인 independent한 object로 존재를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인간의 어떤 특정한 행동을 유발함으로써 interest가 형성이 돼버리는 거지. 예. 이해했죠? 그래서 the work of 이 사람의 이 연구는 중요하고 또 되게 instructive 해 for it. 그것에 대해서 instructive, instruct가 교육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교육적이야. 되게 교훈적이고. 자, 왜 그러냐면 왜냐, for 왜냐하면 그것은 이 연구는 suggest that that 이하를 시사하기 때문인데 이 환경이라는 게 not이 아니라 but이기 때문이야. 지금 이런 거거든, 문장 구조가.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이거라는 거지. 우리는 그럼 이게 아니라 이거 있을 때는 항상 B에 우리가 집중을 하라고 했죠. 근데 B가 너무 모르겠다 하면 not을 봐도 됩니다만 기본적으로는 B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뭐가 아니냐면 그냥 단순히 열린 공간이 아니라는 거야. Filled with arrangement of independent object. 어떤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물체들의 그 단순한 배열로 가득 찬 그런 그냥 열려 있는 공간이 아니라 which is가 아니라 그럼 뭐냐? 오히려 field of forces, 어디 힘이 가득한 그 field라는 거지. 근데 어떤 힘이냐면 강력한 그 관계. 뭐의 관계? Attraction, repulsion, and neutrality or difference.
끌어당김. 어, 유리창을 깨라. 깨진 유리창이 있으면 그 유리창을 깨라라는 끌어당김. Repulsion, 반발. 아, 그 유리창이 깨져 있으니까 내가 이거 유리창을 그대로 두면 안 되겠네. 이거를 고쳐버려야지. 라는 반발. Neutrality, 중립. 그 바라보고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 그지? Or indifference, 무관심. 아예 쳐다도 안 보는 사람. 이런 어떤 강력한 이런 관계들을 이제 생성해내는 어떤 그런 강력한 힘이 있는 곳이라는 거지. 뭐가? Environment, 환경이라는 게. 이해했죠? 네. 그러니까 딱 그렇게 되자 그렇다 보면 결국에는 environment라는 건 빈칸이다라는 거죠. 그럼 빈칸이다라는 건 뭐겠어? 아, 자기 혼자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인간의 행동에 의해서 그 안에 있는 participant의 그 행동에 의해서 뭔가 바뀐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결국 환경이라는 건 뭐냐? 여기서부터 볼게요. An invisible force. 어떤 보이지 않는 힘이야? Disconnect human from object. 인간과 물체를 분리하는 보이지 않는 힘인가? 아니죠. 완전 정반대지. 오히려 완전히 서로 밀접하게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죠? 자, trigger for negative emotional reactions in individuals. 개인에게 어떤 부정적인 감정의 리액션을 이끌어내는 도화선이 된다? 아니죠. 그죠? 지금 여기서 부정적 감정을 이끌어낸다는 말은 일도 없었어. 내가 깨진 유리창 효과를 예를 들어 설명한 거긴 하지만. 깨진 유리창 효과 혹시 이해 안 되면 다시 오세요. 설명 더 해줄게요. 그러니까 이게 빈민가나 슬럼가 그가 이제 일어나는, 그러니까 만들어지는 그 이제 그 메커니즘을 설명하는 용어거든. 네. A reason behind the conflict within society. 그러니까 사회 내에서의 갈등 뒤에 있는 이유. 뭐, 그죠? 뭐 이런 얘기, 무슨 사회 갈등 이런 말 없었죠, 그죠? 지금 깨진 유리창 효과를 다 이걸 보면서 깨진 유리창 효과를 사람들이 다 떠올릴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지금. A field that includes the human participant. 그러니까 인간의 참여를 포함하는 장, 필드인 거죠. 그죠? 그래서 답이 1번. 네. 네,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지금 뭐냐면 사물들끼리, 그러니까 여기 지금 사물이라고 했는데 사물, 그러니까 object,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오는 어디 갔니? 아까 사물 뭐뭐뭐 있었는데, participant, things, condition을 다 얘기한다. 좀 사물이라고만 썼는데 이거, 이거, 이거가 모두 강하게 연관되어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 결국에는 예, 연관성이 있다. 포함이 돼 있다. 이런 말이 들어가 돼서 답이 1번입니다. 네, 또 질문 이해 안 되면 와서 질문하세요.